수영 얘기 하다 보니까 생각났는데 요즘에 수영하다 보면 약간 추우니까
네.
음.
몸을 녹이려고 스파 시설이 좀 잘 돼 있는 곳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네네네.
스파 할 때 뭐 지금은 날이 조금 따뜻해졌지만
음.
네네.
이제 약간 찬바람이 솔솔 불 때
아, 그럴
음.
안에 딱 따뜻한 온탕 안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 목 위로는 또
때.
차.
차가워.
어우, 너무 좋아.
난 그거 너무 제일 좋아요.
네, 나 저도요.
하루의 피로가 노곤하게 싹 풀리고 꿀잠 자는 거죠, 그냥.
진짜 그게 진짜 힐링 여행이지.
힐링 여행이죠.
힐링이죠, 힐링.
아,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이런 스파가
음, 네.
네.
요즘에 엄청나게 핫해요.
어, 그래요?
네네네.
요즘에도 오?
어.
지금 계속 핫한 중이에요. 일단 스파를 즐길 수 있는 스테이케이션으로 떠나보시죠.
오늘은 어디 가는 날?
오늘은 경주에 갑니다.
예.
<laughs> 저희가 오늘 묵을 경주 호텔이에요. 몇 층이에요?
삼 층 제일 위에 층이에요.
아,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열어드리겠습니다.
어머, 어, 일본 숙소 같은데요?
오, 진짜 약간 일본인 일본 느낌이 난다.
일본 아니에요?
음, 료칸 스타일.
아.
자,
아, 여기 침실!
침실.
어, 뭐가 놓여있네? 밖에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음.
우와, 되게 너무 예쁘다.
야, 그냥 사진 찍으면 근데 일본 갔다고 해도 사람들이 믿겠네요.
네, 일본인 줄 알겠어요.
히노키탕!
야,
히노키탕을 숙소에서 즐길 수 있다니?
어, 나 저게 너무 좋아.
어! 향!
편백나무 향 진짜 최고죠.
우리 저 핑크 솔트 그거 있었어.
핑크 솔트 여기서 치... 와, 진짜 두꺼워.
여긴 외부 입욕제는 안 되고.
음, 어, 먹고 싶다 이거. <laughs>
어, 나 저게 너무 좋아.
너무 좋다.
좋다, 히노키탕.
편백나무 향 쫙 올라오고 너무 좋다.
아, 해 지니까 좋다. 초록초록 시원하네.
시원하다.
노천탕에 왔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노천탕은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와, 저기 지금, 와.
노천탕 너무 좋은데요?
역사 공부도 하면서.
야, 진짜 너무 좋다.
음, 맞아요.
와, 여기 좋네요.
와.
얌얌이는 수영복을 가져와서 노천탕에 들어갔어요.
우리 공간이야.
맞아, 평일이라 그런가 봐. 오늘 화요일이라.
맞아.
아, 자연 환경에서 너무 좋다. 어, 너무 좋은 게 숙박비에 조식, 석식이 포함되어 있대요.
야,
요즘 일 인 화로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아, 저렇게 구워 먹으면.
그런 걸로 해서.
히노, 히노키탕 갔다가 노천탕 갔다가.
음. 와, 진짜 힐링.
어, 그냥 힐링의 그 자체.
완전 힐링 끝판왕. 와, 네.
어, 여기 어디야?
어디죠? 어, 어,
야,
여기 제주도예요?
제주도인데요?
제주도 같은데요?
야, 멋있다 여기.
우와, 여기 뭐예요? 동화 같은 집인데?
오, 되게 멋있다.
아니, 약간 유럽 느낌도 나고 저기.
네.
음.
우와!
아니, 밖에서 이렇게 찍은 거죠? 너무 예쁘다.
이건 무슨 에스엔에스에 유명 건축물 같은 게 올라온
이름이
네, 그런
기분.
뭐지?
카페 같기도 하고.
이인실이고요. 여기는 진짜 예약하기 어려워요.
진짜 어렵겠다. 독채잖아요.
네.
네.
와우.
네.
정 안 되면 취캐팅을 꼭 노려봐야
여기도
그쵸.
된다는.
취소,
예.
와, 근데 사람들은 좋은 이렇게 좋은 곳을 어떻게 다 알아내는 거야?
취소 예약.
그러니까요. 아, 정말.
나 진짜 이...
발로 뛰셔야 된다. 발품 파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즘은 손으로 뛰어야죠.
아, 소, 손품, 손품.
손으로 뛰어야죠.
오늘 특별히 이 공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갈게요. 짜란. 우드톤으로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죠?
와, 진짜.
아기자기하네. 네.
그렇네요. 어.
저런 힐링할 수 있는 공간. 너무 좋아요.
와.
숙소가 막 넓다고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진짜. 그쵸.
구석구석 아기자기하게 즐길 곳이 많으면 너무 좋아요.
저는, 맞아요, 맞아요.
주방 바로 옆에 어, 예쁜 테이블이 여기 또 있어요. 여기서 티, 커피 뭐 이런 것들을 마실 수 있겠죠? 앞에는 예쁜 정원 view. 이렇게 열면은 바깥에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현무암 담이 있고 정원이 있고 나무를 볼 수 있어요.
숲속 view도 있고
그렇죠. 아, 저 담, 돌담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정원 view도 있고.
와.
여기 이 공간이 왜 인기가 많냐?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view가 나올까요?
야, 볼까 볼까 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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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건 뭐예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옆집인가?
아니 무슨
이 공간에 수은 아주 핫한 스팟이 있습니다.
어디죠? 어떤 스팟이죠?
뭐지 뭐지 뭐지? 설마 설마 야외 저 뭐야?
와, 야외 자쿠지요?
야외 자쿠지야? 아,
자쿠지가 있어요. 지금 여기 들어와서 물을 틀어놨어요. 여기 앉았을 때 어떤 view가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앉았다 생각하면 이렇게
이건 진짜 한 고층 호텔 view가 부럽지 않은.
음, 절대, 절대 아니에요.
그럼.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 예.
바람 맞으면서 딱, 와.
저기 난간에 저기 샴, 화이트 와인 딱 놔둬.
어머. 다 있잖아. 하늘, 나무, 땅, 바람.
맞아.
네, 바다.
해야겠다. 나는 비 올 때 저기서 하고 싶다.
어머나, 너무 좋다.
아, 그쵸.
비 올 때, 음.
오히려 감성 있다.
너무 좋다. 진짜 넓게 쓸 수 있네요.
아, 여기도 진짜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여기서 찰칵. 또 여기서 찰칵.
자쿠지 자체가 너무 예쁘기도 했지만 밤에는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자쿠지를 이용할 수 있어 더없이 좋았습니다.
어, 밤에도 이뻐. 웬일이야.
저 조명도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어.
이야.
마음이 되게 평온해지면서 뭐 대리 행복을 느끼고 있어요.
그쵸, 그쵸.
와, 저
오.
네.
예.
이제, 이제까지 오픈런 하면서 이렇게 막 가슴이 전율이 쫙
어, 맞네요.
음.
흐르면서 막 닭살 돋은 이런 느낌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지금.
어우.
전 너무 좋았던 게 힐링형 스팟에서 view도 볼 수 있고 감성도 있고
음. 그러니까.
음.
심지어 자쿠지 안에서
아.
음.
밤하늘의 별까지 볼 수 있다니 어, 너무 마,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오.
그러니까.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어, 너무 예쁜
그러니까
아, 선택을 못 하겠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분들이 왜 저런 장소를 택했냐
음,
네네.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호텔은 또 멋지고 편하고 화려하고 다 좋긴
어, 음, 네.
그렇지.
하대요.
네. 음.
근데 이제 너무 뻔하다는 거죠. 너무
음.
그렇죠.
식상하고 질렸다.
아무래도. 네.
그래서 숙소 하나만으로도 여유를 즐기면서 그 공간이 주는 그 느낌을 오롯이 다 받으면서 힐링하고 싶어서라고
맞아. 음. 맞아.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얘기하더라고요.
뭐 스테이케이션 뭐 숙소를 리뷰를 해봤잖아요.
네.
네네네. 본인의 취향에 맞는 숙소를 픽을 해서 당장 지금 오픈런을 하시기 바랍니다.
음. 오픈런.